화장실 안에 있어.
움직여, 움직여.
네, 출발.
출발. 63빌딩에서 출발해요, 이제. 안녕, 여러분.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아, 여기 사람들 보겠다. 이게 지금 한강 유람선인데 디너 크루즈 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유튜브로 좀 이렇게 짭짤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들한테 한턱 쏘는 자리예요. 지금은 여의도고 이따 반포 쪽으로 출발을 한대요. 그래서 반포 다리도 보고 밤에 보면 예쁠 것 같아.
유튜버 ですか?
<laughs> はい、유튜버ですね。
あ、韓国の 유튜버.
야,韓国の 유튜버ですね. 먹어봤어? 다른 음식 좀?
はい。
어때?
早朝ですね。
소소ですね? 아,
私の今しな外の場です。
건방진 새끼. 건방진 새끼.
はい。ありがと
평소 동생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う. 동생?
네.
훌륭하지.
동생 훌륭한가요?
뭐 지박벌이라니까 이제.
밥벌이 하니까 훌륭하다고요?
네. 좀 더 훌륭해졌으면 좋겠어.
좀 더요? 어느 정도로 훌륭해지시길 바라나요?
오빠한테 차를 사줄 정도로?
오빠한테 차를 사줄 정도요?
네.
본인이 알아서 사줄 생각은 없나요?
없습니다.
<laughs> 아, 없은가요? 아, 없구나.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따님 덕분에.
<laughs> 엄마 많이 담고 있어?
엄마 연어에다가 괜찮은 것 같아. 전체적으로 음식이 깔끔하니 괜찮은 것 같아.
응.
아주 good이에요. Good, good.
맛있게 드세요.
고마워요, 따님.
네. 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다. 칼라가 너무 예쁘다, 이거.
짠! 라일 사장님들 드세요. 네, 예. 오늘 하와이에서 오셨나 보네. 혼자.
근데 여기 지금 테마가 하와이야. 약간 음식도.
알로하 크루즈잖아. 이거 알로하 크루즈야, 이름이.
아, 그래? 야.
세빛둥둥섬을 지나가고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추잡스러워 하지 마.
다리 지나간다.
<laughs> 추잡스러워.
물을 붓는구나.
와! 물 뿜어! 우와, 우와! 무지개 분수, 무지개 분수, 여러분, 무지개 분수! 이 포인트에 와가지고 이제 나가서 사진 찍고 뭐 그래야 되는 건가 봐요. 오, 로맨틱한데? 와, 물 튀긴다.
좋지.
좋아, 좋아. 너무 좋다. 예, 진짜 너무 좋다. 아우, 날씨 너무 좋다.
좋아.
오늘은 VJ 타고 나갈까? <laughs> 괜찮아. 아름다운 야경에 반포의 분수까지.
아, 왜 저래?
오, 봐봐, 봐봐, 봐봐.
물 비치는 것도 예쁘네.
어.
야, 나 이렇게 좀 찍어봐라.
뭐 어떻게 찍으라고? 찍어더라고?
그냥 이렇게 예쁜 걸로 좀 찍어봐라. <gasps> 멋있다. 오!
떠나요.
여기 딱 취직하고서 부모님 모시고 근사한 데서 대접하고 싶다든지 그럴 때 있잖아요. 그때 오시고 오기에 딱 좋은 것 같아.
엄마,
완전 좋았지.
완전 좋았죠?
너무 좋다, 얘.
다음에 또 좋은 데 데리고 올게.
아쉽다. 아유, 고마워.
아쉬워하지 마. 다음에 또 더 좋은 데 가면 되지.
기다려. 기다릴게.
갑시다.
I cannot even begin to explain the way that you.